양코야, 양코야, 여기에 고대의 보물이 있대. 한번 들어가. 들어가 봐. 어? 뭐 있니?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보물은 무슨 개도. 야, 너 거기 언제 나오냐? 아, 야, 너 갇혔다. 예, 내 함정에 속다니, 기원. 아, 어떻게 나왔어? 아! 아! 자, 일로 와보세요. 저기요? 오늘은 제가 같이 친구하고 연극을 해봤는데요. 지금 저기 회로가 보이시죠? 지금 맵이 너무 엉망이라서 어디 있죠? 어, 여기 있네요. 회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여기 리피터 다음에 이런 거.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만드는 걸 한번 해볼 건데요. 준비물은 일단 이렇게 있고요. 블럭은 그냥 아무거나 하고 netherrack은 꼭 필요합니다. 저는 건축 블럭으로 하고요. 그리고 라이터까지 필요합니다. 아, 부싯돌과 붓이고요. 자, 우선 여기 네 칸을 이렇게 쌓으시고요. 발판을 설치하세요. 그리고 두 칸을 설치하고 redstone 밑에 거는 부수고 이제 양옆에 redstone 횃불을 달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를 연결시켜 주시고요. 일단 여기를 이렇게 netherrack으로 하고 발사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설치해 주세요. 이쪽 방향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안에 라이터를 넣어 주시고요. 이쪽을 연결해 주세요. 자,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 불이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하면 잘 될 거예요. 이렇게 제가 한 것처럼 똑같이 될 거니까. 그 다음에 이쪽에 피스톤을 하나, 둘, 셋, 세 개, 아니 두 개를 설치하고 안에 거는 부수고 이쪽을 방향을 바라보게 피스톤을 설치하세요. 끈끈이 피스톤. 그리고 redstone 횃불 설치하면 이게 불이 꺼지죠? 그러면 이제, 이제 또 이걸 연결시켜 줘야죠. 네. 연결할 게 많아요. 아, 맞다. 여기는 딱 중계기로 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다시 올 거고요. 잠만요. 아, 됐고요. 이제 이게 되면 잠만요. 아, 이게 좀 그게 빨라가지고 이렇게 중계기 설치하고 여기에 여기에 이제 redstone을 설치하시고 연결이 안 되네요. 이렇게 설치하면 불이 들어오고 이걸 밟으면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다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제 여기 위에를 이렇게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안산암을 설치하시고요. 여기는 그냥 두 칸을 설치하시고 여기 위를 두 칸 또 쌓으시고 끈끈이 피스톤을 아래쪽으로 향하는 방향에 설치하세요. 그리고 안산암. 이제 이 두 칸은 부숴주시고요. 여기를 이렇게 이어주시면 끝입니다. 일단 주변을 좀 인테리어 좀 할게요. 좀 안 보이게 말이에요.
자, 이렇게 만드시면 이제 발판을 밟으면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근데 안에서는 또 못 열잖아요? 그래서 여기 하나, 이렇게 하나, 여기를 여기까지 이어주시고 하나 설치하고 가마판. 이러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저기요, 실험맨님, 일로 좀 와주시겠어요? 여기 있는 이거 발판 좀 밟아주세요. 이러면 문이 열리고 이쪽에서 한번 나와보세요. 여기로. 그럼 다시 닫히고 발판 다시 밟고 나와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되게 짧네요. 여기까지 해보았고요. 다음에 만날게요. 그럼 이만.